네, 먼저 김대복 파트너 어떤 종목 좀 살펴주시겠습니까?
예, 저는 뭐 사이 종목, 필옵틱스라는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
최근 뭐 유리기판 관련해서 좀 움직임이 나오고 있더라고요.
일단 뭐 AI가 지금 현재 AI 반도체에서 반도체가 성장하면서 지금 이제 사이드 메뉴가 나오고 있는 게 액침 냉각이나 또 열을 조금 식혀주고 기판을 올릴 수 있는 유리기판, 꿈의 기판에 이런 유리기판주들이 상승합니다. 그 중에서도 지금 이제 필옵틱스 같은 거는 세계 최초로 유리기판에 TGV 양산 장비를 내놓았습니다. 이제 우리가 보면 그 유리기판 기판을 여러 개 쌓아가지고 그 기판을 이렇게 뚫는 것, 이런 건 이제 전극 공정이 필요한데 거기에 전극이 통할 수 있도록 뚫는 기술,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게 지금 보면 반도체 HBM의 어떻게 보면 다층 기판을 메모리판을 쌓아놓고 그걸 뚫는 기술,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 기술을 지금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전체를 독점하고 있듯이 이 지금 현재 유리기판의 필옵틱스는 TGV 양산 전극 장비를 개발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, 이렇게 보겠고요. 이 회사는 뭐 아울러서 원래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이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장비에서도 좀 이제 지금 굉장히 좋은 어떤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, 이렇게 봐서 지금 이제 주가는 유리기판주가 실질적으로는 3일, 오른 지 3일밖에 되지 않아요. 그래서 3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오늘의 이 갭을 매우로 들어오는 이런 자리는 지금 현재는 오히려 이제 추가적인 어떤 상승의 흐름으로 연결될 개연성이 있다. 그래서 저는 유리기판주는 지금 시작 단계에 있다. 그 지금 변압기의 그 변압기 관련주를 해서 지금 보시면 제룡전기나 이런 것들이 움직였던 걸 만약에 상기해서 보면 이 흐름은 아직까지도 초기 단계이니까 지금 관심을 좀 가져보는 게 좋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